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이승열님이 포트폴리오에 대한 피드백을 요청을 주셔서 관련된 영상을 한번 만들고 있습니다. 어, 화면에 보이는 게 이승열님의 포트폴리오고요. 어, 모델링, modeler나 이제 look dev 아티스트를 어, look dev 아티스트의 포지션을 원하시는 분이세요. 뭐 look dev 아티스트 뭐 어떤 건지 조금 이해해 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Look dev이라고 해서 look develop이라고 해서 뭐 이게 보여지는 것을 약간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포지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어, 포지션을 원하시는 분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앞에부터 보도록 할게요. 맨 처음에 이제 보통 이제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앞부분에 시선을 좀 사로잡아야 합니다. 그래서 가장 괜찮게 나오고 사람 눈을 사로잡을 수 있는 걸 앞부분에 배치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뭐 부수적인 것들은 이제 뒤에 배치해 주는 게 좋죠. 그래야지 뒷부분까지 이제 뭐 그 인사팀 사람이 이제 보게끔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앞부분에 힘을 주는 게 맞는 부분이고요. 맨 처음에 이제 이렇게 음, tactical glove라고 하는 이름으로 어, 이 글러브 형태를 만들어 주셨어요. 근데 소재에 약간 어, 아쉬움이 조금 있습니다. 어, 어떤 소재의 아쉬움이냐 라고 하면 우선 이 글러브 같은 경우는 재질감이 어, 거친 재질감, 가죽 재질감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주변에 뭐 빛의 영향을, 아, 주변의 사물들의 뭐 reflection이라고 하는 이 주변 사물들의 항목이나 이런 것들이 영향을 받지 않고 뭐 여러 가지 요소가 될 만한 것들이 좀 적어요. 그래서 이제 그 우선은 이 글러브를 택한 이슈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이 많은데 보여주기가 좀 한정된 것들 소재를 골랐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인 거죠. 어찌됐건 글러브 형태를 이렇게 이제 해줬고요. 맨 처음에는 뭐 이렇게 했는데 역시나 여기도 주변에 이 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놓여져 있는 공간인데 여기 있는 게 글러브가 있는 게 우선 이상한 부분이고요. 그 다음 심지어 이게 꼿꼿하게 이렇게 있으면 더더욱이나 이상한 부분인 거죠. 사람 손 같기도 하고요. 네, 아무튼 뭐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이 있고 역시나 영향을 안 받아서 여기 있는 이 배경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얘가 뭔가 바뀌는 그런 느낌은 거의 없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왕에 표현한다 라고 하면 이런 소재보다는 조금 다른 소재였으면 좋겠다. 만약 이런 게 있다라고 하면 여기에도 약간 이렇게 늘어져 있는 이 장갑의 형태의 모양을 표현해 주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조금 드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나타나는 부분은 이제 이 breakdown이라고 해서 보통 이 제작 이런 구성 이런 것들을 이제 나타내는 부분인데요.
어, 가장 처음에 이제 뭐 기본 뷰티라고 하는 항목이 나오게 되고 이제 ambient occlusion이 나오게 됩니다. 네. 뭐 ambient occlusion이라고 하는 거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음영이 나타내는 부분이고 이 오브젝트의 주변 간섭에 의해서 음영값이 나오게 되는 부분입니다. 뭐 이렇게 주변에 빛이나 이런 것들의 영향이 아니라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요소 중에 하나죠. 그 다음에 가다 보면 이제 diffuse라고 하는 아, wireframe이 나오게 되는데 wireframe에 대해서도 약간의 이슈가 될 만한 게 있어요. 이게 이제 실제로 어, 효율성은 상당히 안 좋은 모델링입니다. 네, 뭐 예를 들어서 이게 실제로 애니메이션에서 써야 된다라고 하면 여기 이제 관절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좀 명확하지 않게 구성이 돼 있어서 네, 거기에 써먹기는 조금 어려울 부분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모델링을 위한 모델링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조금 들고요. 그 다음에 주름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표현했는데 주름 같은 경우는 실제로 여기 있는 이, 이 메쉬랑은 전혀 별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어, 면의 흐름이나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이 오브젝트 메쉬랑 연관이 있는 게 좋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 여기 이렇게 주름이 있는데 이거는 뭐 아마도 이제 뭐 뒷부분에 나오는 이 노멀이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주름을 만들어 준 것 같은데 이 맵에 의해서 실제로 여기는 메쉬랑은 전혀 별개의 형태가 인 거예요. 어, 뭐 물론 장갑에 대한 정형적인 모양을 만들 때는 이런 식으로 해도 되겠지만 어, 어떤 특정한 모양을 갖기 위한 그런 과정에 있어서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델링에 대한 wireframe이 보여지는 거에 대한 큰 장점은 없는 것 같아요. 심지어 여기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많은 부분 메쉬를 활용을 했는데 이게 상당히 비효율적으로 어, 모델링 구성을 해 놓은 부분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이렇게 장점이 될 수 있는 요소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런 이제 모델링적인 부분에 있어서는요. 물론 뭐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한다라고 하면 조금 다른 얘기가 될 수도 있지만 실제로 사용한다라고 하는 입장에서는 좋지 않은 항목이고요. 그 다음 diffuse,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노멀이라고 하는 걸 보여주었는데 뭐 노멀 같은 경우는 의미가 있긴 하겠지만 여기 보면 이제 reflection이라고 해서 이제 반사 관련된 재질감을 이렇게 표현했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라는 부분인 거죠. 살짝 specular라고 하는 빛나는 부분을 나타낸 항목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 포트폴리오에 한 반 이상을 할애하는 이 앞부분의 이 항목이 어, 큰 매력이 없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보여지기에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어, 우선 소재, 여기는 장갑이라고 하는 광택이 없는 제, 장갑이라고 하는 부분이 첫 번째인 것 같고요. 물론 뭐 여기 장갑 같은 경우는 가죽의 여러 항목, 여러 부분, 이런 요런 부분의 가죽의 느낌, 그 다음에 여기 이 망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런 글씨에 대한 이런 여러 가지 항목이 섞여 있는 부분이어서 뭐 좋은 소재이기도 한데 또 한계인 소재인 부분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뒷부분에 가면 이제 연습에 관련돼서 이제 인테리어 항목이 있습니다. 어, 인테리어도 너무, 음, 어, 정형적인 <laughs> 형태의 느낌이에요. 크게 이제 매력적인 부분을 찾을 수가 없는 부분인 거죠. 조금 더 이제 이 강한 뭐 불빛이라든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마무리, 이 모델링의 디테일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조금 적게 보이는 항목들이 있고요. 네, 뭔가 이 보여주기 위한 부분이 조금 부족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고요. 음, 뒷부분에 가게 되면 이제 이 자동차에 대한 모델링 항목이 나오게 되는데, 이거야말로 왜 단순히 스틸로만 사용했는지 조금 애매한 부분이에요. 어, 직접 이제 이걸 모델링을 했다라고 하면 이왕이면 여기 있는 이 장갑보다는 이 자동차를 조금 더 부각시켜서 뭐 턴테이블 돌려주게 나 하면 훨씬 더 예쁘게 나올 수 있는 여지가 있거든요. 네, 그런 것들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요. 뭔가 좀 부족함이 있어서 이제 그렇게 진행을 했을 수도 있긴 한데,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요소들을 포함해서 해주는 게 훨씬 더 좋은 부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게 되면 스페큘라라든가 여러 가지 요소들을 또 부각을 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뭐 안쪽에 투명한 부분을 만들어내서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이고, 이런 네, 쿠구리라고 하는 칼을 또 뭐 이렇게 넣어주셨는데, 얘는 어, 글쎄요, 크게 플러스적인 요소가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모델링적으로 뭔가 이점이 있어 보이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여기 있는 이 칼 자체도 상당히 음, 재질감이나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해 보이는 부분이 있고, 두께감이나 이런 것들도 부족해 보이는 부분이 있고, 주변의 요소라든가 이런 것들도 너무 없다 보니까 지금 매력적인 항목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쉬운 그런 부분이 있어요. 어쨌건 이런 식으로 네, 마지막은 이제 코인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게 모델링의 범주에 들어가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네, 이거를 뭐 디자인을 하셨나? 네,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코인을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 요소들을 보게 되면 어, 포지션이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우선 가장 매력적인 부분은 어떤 거냐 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 뭐 이거는 어떤 modeler에 따라 다를 수가 있어요. 인체 모델링이냐, 뭐, 뭐 배경 모델링이냐, 뭐 이렇게 modeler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인체 모델링이라고 하는 건 쉽게 접근한다. 뭐 우선 상위 뭐 모델로 간다라고 하면, 아니 그 최상위 상태로 이제 간다라고 하면, 어, 피규어의 느낌을 액션 피규어 같은 액션 피규어인가? 어, 어떤 포즈를 이렇게 진짜 동적인 포즈를 잡고 있는 어떤 캐릭터의 모습을 어, 설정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모양을 만들어 주는 게 가장 좋은 부분이에요. 음, 뭐 이게 이 사람의 표현. 네, 실제 여기서는 뭐 인체에 대한 뭐 그런 것들이 전혀 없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가장 매력적으로 가져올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네, 보통 이런 모델링 같은 경우는 이제 구매에 의해서 어, 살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어떤 특정하게 어, 뭐 디자인된 캐릭터나 이런 것들은 살 수가 없는 부분이고 직접 만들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의 수요가 굉장히 많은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좀 포커스를 맞추고 거기에 맞게끔 해주는 게 낫지 않을까, 네, 생각이 듭니다. 뭐, 음, 크게 이제 좋은 얘기를 못 해드린 것 같기는 한데 아직은 조금 이렇게 확 끌만한 요소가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어, 지금 이제 배우고 있는 입장이고 실제로 어떤 업체에 들어가서 경험을 쌓게 되면 훨씬 더 좋은 모습을 어, 갖게 되겠지만, 음, 최대한 본인을 어필할 수 있는 요소가 나와야 되는데 그 어필한 요소가 아직은 부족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선 조금 모델링 방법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런 요소들을 조금 조정을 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뭐 포트폴리오를 이제 업체에 이렇게 내지 말고 기다리는 거는 의미가 없는 부분일 수도 있고요. 어, 최대한 계속 디벨롭 해 나가면서 어필을 해 나가는 게 중요, 좋은 부분이에요. 아무리 혼자서 노력한다고 해도 실제 업체에 들어가서 경험으로 얻는 그런 것보다 훨씬 좋은 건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잘 할 수 있는 거 잘 어필하고 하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질문 있으시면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 보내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필요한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